이번 시간에는 지난 2주 동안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복습하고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보면서 마무리하는 그런 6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마 쌤이 방금 체크를 해봤는데 저번 5강 강의 소리가 아마 굉장히 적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소리를 좀 키웠는데 다음 주부터는 조금 이런 부분들을 쌤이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는데 불편함이 없게끔 미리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쌤이 좀 서툴러가지고 그랬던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앞구르기에 대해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 자, 뭐 간단하게 봤던 내용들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앞구르기 할 때 제일 중요했던 건 여기 손 짚는 거, 그리고 여기 다리를 대각선 위로 차는 거, 그리고 여기 정수리부터 뒤통수 이 사이 부분이 가장 먼저 닿아야 한다는 거, 이거 중요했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기억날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씩 한번 봐보면, 자, 손을 짚을 때 너무 멀리 짚거나 너무 가까이 당겨 짚거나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어디를 짚어야 되냐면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삼각형이 되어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마 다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자, 이렇게 구를 때 몸이 최대한 안쪽으로 말려 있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실 거예요. 자, 하나가 뭔지 더 넘어간 것 같은데, 자, 여기 먼저 2번부터 설명을 하면 여기 다리를 대각선 위쪽으로 차서 그래야 엉덩이가 위로 뜬다. 그리고 머리를 닿는 부분은 여기 정수리부터 뒤통수 사이, 몸을 최대한 안쪽으로 말아야지만 여러분들이 굴러갈 때 더 쉽게 굴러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팔이 이렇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잘못된 자세지만 그래도 팔이 확실하게 버텨만 준다면 목을 다칠 일은 거의 없다는 거, 이 부분 하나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갔으면 좋겠고요. 자, 다시 아까로 넘어와서 여기 몸은 계속 말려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 그래야 우리가 쉽게 굴러갈 수 있다. 자, 여러분들 네모난 상자보다는 동그란 공 같은 게 훨씬 더 잘 굴러가죠. 그래서 우리 몸을 공처럼 둥글게 말아줘야 쉽게 쉽게 굴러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단계에서 무릎이 펴지게 되면 착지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무릎을 항상 딱 굽혀주고 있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거보다 더 붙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머리와 상체를 앞쪽으로 던져주면 훨씬 더 일어나기 쉽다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손짚고 앞구르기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손짚고 앞구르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짚고 앞구르기에 대한 영상 잘 봤죠? 이제는 5강에서 배웠던 다리 벌려 앞구르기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영상에서도 강조했던 게 다리를 찢는 타이밍, 그리고 손을 짚는 위치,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상체와 머리를 앞으로 던져주는 거, 이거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쭉 살펴보면, 자, 여기서 1단계와 2단계는 손짚고 앞구르기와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3단계부터 달라지는데, 자, 여기 등허리 부분 있죠? 등과 엉덩이 쪽으로 이어지는 이 등허리 부분이 땅에 닿는 순간 다리를 양쪽 사이드로 쭉 찢어준다는 거 기억해야 되고요. 자, 손은 최대한 몸이랑 가깝게 붙여줘야 유리하다는 거. 그리고 손을 짚고 난 다음에는 여기 상체와 머리 부분을 앞쪽으로 최대한 던져주고 팔은 뒤쪽으로 꾹 눌러줘야 몸이 일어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아까와 똑같으니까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제일 중요하죠? 여기 별표가 마음에 안 드는데 지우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했어요. 이 부분. 그래서 등허리 부분이 닿자마자 다리를 양쪽 바깥쪽으로 넓게 찢어주고 손은 최대한 몸이랑 가깝게 붙여서 짚어준다. 근데 여기서 그냥 철푸덕 하고 주저앉는 게 아니고요. 머리랑 상체를 앞쪽으로 강하게 던져주고 이 두 팔로 땅을 강하게 뒤쪽으로 밀어줘야 여러분들이 딱 일어날 수 있다는 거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땅을 짚었죠? 그리고 상체가 어느 정도 기울면 중심을 잡게 돼요. 중심을 완벽하게 잡은 다음에 일어나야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착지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태민쌤 사진 있죠? 자, 그러면 다음은 태민쌤 영상 보면서 오늘 강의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